<laughs> 안녕하세요. 와. 네, AMPM 글로벌의 박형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이쪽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AMPM global 김석 마케터입니다. 와.
와우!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대리님 어떤 주제로 저희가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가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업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항상 똑같은 마케팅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가지고 저희가 항상 일단 좀 크게 구분을 짓자면 디비랑 이커머스로 좀 많이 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 짓는 방법, 그리고 어떤 게 디비고 어떤 게 이커머스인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그렇게 총 세 가지의 단락으로 저희가 정리를 했어요. 처음은 DB 이커머스의 주요 업종들, 두 번째 디비와 이커머스의 차이점, 세 번째 DB 이커머스 한 가지 매체, 온라인 마케팅 매체를 진행한다면 꼭 어떤 매체를 진행해야 되는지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처음에 그 김석 대리님이 준비해 주신 질문 저한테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네. 첫 번째로 일단은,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디비랑 이커머스의 좀 주요 업종들은 어떤 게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
음, 네. 그러면은 시작하기 이전에 DB 업종은 무엇이고 이커머스 업종은 무엇인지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냥 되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간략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DB 업종은 저희 고객들이 필요로 인해서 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문의를 남기고 이 문의 들어온 걸 저희 고객사에서는 다시 디비를 수집해서 전화를 걸어서 상담을 도와드리는 업종이고, 이커머스는 또 무엇일까요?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상품을 이제 판매 혹은 구매하는 업종들을 좀 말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바로 네이버 페이라든지 저희가 여러 가지 페이 시스템 이용해서 한 번에 결제를 해서 저희 집까지 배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commerce라고 하거든요. 그걸 인터넷에서 이제 진행하기 때문에 이커머스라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서 디비랑 이커머스의 주요 업종들을 한번 말을 해볼게요. 디비의 주요 업종이 뭐가 있는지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어, 이제 디비의 좀 유명한 대표적인 업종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폐기물 업체라던가 아니면 뭐 청소 업체 이런 쪽으로 해서 좀 문의를 받을 수 있는 업종들이 있고, 또 아니면은 뭐 창업이라던가 뭐 예를 들어서 의사 쪽, 그래서 병원 이런 부분들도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사실 문의를 받는 업종이기 때문에 그래서 병원도 DB 업종이라고 말을 하고요.
음. 폐기물, 청소, 네, 창업, 병원, 그쵸? 음.
뭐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릴 게,
직접 대면을 해가지고 저희가 견적을 낼 수 있는 업종들이 있어요.
뭐 아무래도 도배, 벽지 도배 같은 경우도 저희가 홈페이지에다가 한 백만 원 결제하면은 도배가 완료가 되는 게 아니자 그 작업자분이 와가지고 저희 홈, 뭐 집에 있는 평수를 재고 어떤 디자인까지 본 다음에 어떤 벽지를 골라가지고 벽지 뭐 평수를 곱해가지고 얼마를 책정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완료를 하고 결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 걸로 따지면은 어떤 자동차 매입이 될 수도 있고요.
음.
어, 건축 관련된 인테리어나 어, 중고차가 될 수도 있고요. 음, 뭐 아까 말씀드렸던 폐기물도 있고, 뭐 영상을 제작하는 이런 영상 제작 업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반대로 커머스 업종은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
커머스 업종은 뭐 저희가 눈에 보이는 뭐 말을 들어서 수첩이라든지 마우스, 뭐 키보드 이런 저희가 평소에 사는 물건들을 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특히 주요 업종이라고 뭔가 말하기에는 사실 커머스 같은 경우는 물품이기 때문에 딱 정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근데 제가 조금 많이 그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좀 디비라던가 이커머스라던가 이렇게 딱딱 구분되어 있잖아요.
그쵸. 음, 네, 맞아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좀 애매한 경우 같은 경우들이 뭐 단가가 높은 것들, 그래서 고관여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워낙 가격이 비싼데 결국은 판매를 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디비랑 커머스랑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아, 그쵸. 아, 그쵸.
네.
이제 가구나 그런 부분은 렌탈이라고 해가지고 렌탈 업종으로도 빠질 수가 있어요.
음.
이제 렌탈 업종 같은 경우는 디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월 단위로 얼마를 상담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 에어컨을 한 달에 얼마씩 내고서 진행하겠습니다 라는 경우에는 디비가 되는 거고, 또 반대로 저희가 쿠팡이나 이런 오픈마켓을 통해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바로 구매를 하고 기사님이 설치까지 도와주셨거든요.
음.
그런 경우에서는 커머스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DB 업종 같은 경우는 김석 대리님이 생각했을 때 어떤 광고가 가장 주력이 될 것 같으세요?
일단 DB 업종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매체만 꼭 고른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근본적으로 네이버 이제 검색 광고를 꼭 가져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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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어, 왜냐하면 이제 검색 광고 같은 경우는 이제 니즈를 가진 분들이 검색을 해서 들어오잖아요.
음.
이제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는데 아무래도 문의 같은 경우는 비투비로 진행하는 경우들도 많고 비투씨로 진행하는 경우들도 많지만 확실히 좀 가격적인 측면에서 좀 높은 부분이 있어서 그래가지고 좀 고민이라던가 그런 가격 비교들을 많이 해보는 편이라, 그래서 검색을 통해서 많은 이런 업체들을 비교를 해보니까 대부분 다 검색 광고를 통해서 조금 많이 비교를 해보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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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가로 첨언을 조금 드리자면 아까 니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커머스랑 디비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니즈가 있느냐, 어, 니즈가 내가 먼저 있느냐 아니면 어떤 광고를 보고 내가 니즈가 생기느냐의 차이거든요. DB 같은 경우는 아까도 제가 도배를 예시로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어떤 메타 뭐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 광고를 보면서 그냥 도배가 싸, 도배해야 돼 라는 걸 보고서 아 맞다, 나 뭐 할 것도 없네, 그냥 집에 도배나 할까? 라고 하면서 도배를 문의를 맡기지는 않으시잖아요.
<laughs> 맞죠.
네, 지금 제가 이사를 하고 집에 뭐 벽지가 곰팡이가 펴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도배 새로 싹 해야겠다 라고 해서 검색을 하게 되죠. 뭐 네이버에다 검색을 하던지 구글에다 검색을 하던지, 그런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저희 업체가 그 키워드에 노출이 되어 있을 때를 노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김석 대리님의 말씀에 좀 동의를 하는 게, DB업종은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검색 광고를 진행을 해야 된다.
음,
네, 일 순위는 아무래도 지금 국내에서 네이버 광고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광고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 현재 네이버 광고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경쟁이 너무 많아요.
음, 맞죠.
그래서 입찰가가 경쟁 시스템이다 보니까 점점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브 매체로 카카오나 구글 검색 광고도 한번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근에는 구글 광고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 타겟으로도 진행을 할 수 있는 시스템, 뭐 이점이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저희가 검색 광고가 아니라 어, 디스플레이 배너 매체나 유튜브 광고를 꼭 진행을 하고 싶다고 하셨을 때 어, 구글 광고에서 어, 벽지나 도배를 검색했던 사람들로 타겟을 잡아가지고 그 사람한테만 노출을 시키는 게 있겠죠. 그러면 그 니즈가 있기 때문에 어, 저기서 전환이 발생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이커머스에 대한 딱 한 가지 진행하신다면 어떤 거 하시겠어요?
네. 일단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좀 신규 업체랑 기존에 좀 잘 되는 업체랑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거 구분 없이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에스엔에스가 좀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에스엔에스.
예, 이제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느 정도 이제 광고를 보고 구매를 하느냐랑 이제 니즈를 가지고 구매를 하느냐랑 에서 차이가 좀 있잖아요.
아, 네. 음, 음,
이제 광고를 보고 구매를 할 때 좀 다른 광고들이 같이 있으면은 서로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비교를 하게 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비교를 좀 그나마 덜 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가 가장 충동적인 구매를 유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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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커머스에서 한 가지만 고르자면 아무래도 좀 에스엔에스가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에스엔에스가 이제 보통 이커머스에서 가장 주력으로 뽑히는 광고 매체라고 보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완전 스타트업 초창기로 커머스 판매 사업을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면은 광고 매체를 진행하기 전에 충분한 바이럴 광고를 진행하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무래도 조금 신뢰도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맞아요. 저희가 지금 어떤 커머스 자사몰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페이스북을 한 달에 막 몇 천만 원을 태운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유입이 돼가지고 이 상세 페이지를 보고 리뷰를 보고 제품에 대한 효능을 보고서 비교를 하고서 구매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런 바이럴이나 저희 자사명을 검색했을 때 아무런 정보가 노출되, 노출되지 않아.
음, 맞아요.
비교할 만한 리뷰가 없고 비교할 만한 블로그 같은 것도 없고 에스엔에스 그런 것도 하나도 되어 있지 않은데 저 같은 경우는 구매를 안 할 것 같거든요.
그죠. 아무래도 리뷰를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구조라서 아무래도 커머스 같은 경우는 특히.
네. 네. 그래서 사람들한테 입소문을 나게끔 하는 게 바이럴 광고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저희가 굳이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저희 홈페이지 찾아와서 구매까지 발생할 수 있는 걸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광고를 진행하면은 그 효율이 두 배는 더 차이가 날 것 같거든요.
음,
리뷰가 없는 상세 페이지와 리뷰가 만 개 차 있는 상세 페이지와의 전환율은 정말 천지 차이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어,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DB 업종과 이커머스 업종의 가장 주력으로 가져가야 될 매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것 뿐이지 사실 DB 광고를 하든 이커머스 업종을 하든 한 가지 광고 매체로서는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광고 업종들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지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저희 쪽으로 연락 한번 주시면 이제 김석 대리님하고 저 박형원 팀장이 정말 친절하게 안 맡기셔도 됩니다. 네, 안 맡기셔도 되니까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한 번만 주세요.
맞습니다.
네, 전화 한번 주시면 저희가 정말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